반갑습니다. 오물조물 심여사입니다. 오늘은 여름 별미 예, 콩국수를 준비해 봤습니다. 예, 콩국수는 메주콩, 예, 일명 노란콩인데 종이컵으로 두 컵을 예, 불려서 지금 네 컵으로 예, 준비했습니다. 이 이제 콩은 뭐 그냥 바로 하면 되는데 바로 하면은 많이 삶아야 되니까 여름철에 불 앞에서 익기가 좀 덥잖아요. 그래서 한 네다섯 시간만 불리면 예, 빠른 시간에 삶을 수 있기 때문에 예, 불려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국수인데 이거는 죽면이에요. 죽면. 예, 소면도 있는데 이제 식감이 좀 있으라고 제가 죽면을 백사십 그램을 준비했습니다. 백사십 그램 하면 우리가 손으로 딱 잡았을 때 이 정도, 예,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게 일 인분 양이에요. 꽃뱅이 정도로 하면 백오십 그램을 하시면 되고요. 예, 콩은 사 인분이지만 예, 이거는 지금 일 인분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일 인분만 만들어 볼게요. 콩을 계속 할 때마다 갈아서 불리고 하려면 힘들기 때문에 한 번 할 때 사 인분, 오 인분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고에 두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콩은 사 인분을 삶아 가지고 일 인분만 소면을 가-, 아, 죽면을 가지고 예, 콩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불린 콩을 삶아 볼 건데요. 이 콩이 이제 껍질이 있잖아요. 껍질을 이렇게 하나하나 불리면 다 까져요. 근데 이걸 까도 되고, 근데 요즘은 이제 분쇄기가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굳이 깔 필요 없이 껍질을 까지 말고 그대로 삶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콩은 이제 처음에 깨끗하게 씻어서 불려야 됩니다. 이 물을 버리지 않고 사용할 거라서 그대로 앉혀주고 물을 네, 일 리터, 일 점 오 리터 정도 부어주세요. 네, 이렇게 뚜껑을 열어놓고, 예, 콩에도 의외로 비린내가 많이 나거든요. 뚜껑을 열어놓고 맞춰서 예, 삶아주세요. 네, 콩이 이렇게 이제 끓으면서 이 껍질이 막 둥둥 뜨거든요. 예, 이런 거는 수시로 예, 건져주세요. 그러면 더 깨끗하게 예, 삶을 수 있습니다. 예, 콩은 이제 한 네 시간 정도 불렸기 때문에 예, 빨리 삶아지거든요. 예, 십 분 정도만 삶으면 됩니다. 그리고 십 분 삶았다고 그냥 그대로 두시면 안 되고 십 분 다 돼갈 때 콩을 하나 끄집어내서 한번 씹어봐야 돼요. 이게 얼마나 익었는지. 너무 많이 익어버리면 메주콩 냄새가 나서 메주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파삭파삭 이렇게 우리 이제 밤, 밥 먹을 때처럼 그런 토실토실 파삭파삭하는 이 맛이 날 때, 예, 불을 끄고 식혀야 됩니다.
네, 콩국수는 뭐니 뭐니 해도 콩을 맛있게 잘 삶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콩도 중국산보다는 예, 국내산을 이용하시고요. 네, 이제 삶은 콩물은 버리지 마시고 이 냄비채로 예, 식혀주시면 돼요. 찬물에 담가 가지고 식히면 됩니다. 이대로 놔주면은 이 열기가 있어 가지고 콩이 자꾸 더 익어지거든요. 그래서 소쿠리에 건지든지 아니면 이대로 냄비채로 이제 대야에 물을 받아 가지고 예, 식히면 되겠습니다. 큰 대야에 이렇게 물을 받아가 식히면 돼요. 예, 이제 식힌 콩은 예, 분쇄기에 성능이 좋은 걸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 입에 이렇게 모들모들 하지도 않고 예, 완전히 걸쭉하게 이렇게 갈리거든요. 예, 성능이 좋은 분쇄기를 준비해 주시고 식힌 콩물을 넣어서 예, 갈아주세요. 네, 이제 콩은 이렇게 갈았는데요. 이것만 하면 맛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부재료로 예, 이거는 볶은 콩가루예요. 볶은 콩가루, 예, 종이컵으로 한 컵. 그리고 이거는 통깨 볶은 거 있죠. 예, 종이컵으로 반 컵. 이제 이거 흑임자 검은 깨, 이거는 나중에 고명으로 사용할 거니까 이건 갈면 안 되고, 그리고 오이 한 토막, 이것도 좀 많거든요. 그리고 소금, 네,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갈은 데다가 이제 이 가루를 넣어서 예, 다시 갈아줄 거예요. 이거하고 통깨 이거를 넣어서 다시 갈아줍니다. 예, 색깔도 좀 노랗게 예, 억수로 먹음직스럽게 됐죠. 여기에 이제 땅콩이나 잣을 이용해 하시는 분도 있는데 예, 그걸로 하셔도 되고, 이제 쉽게 구할 수 있는 볶은 콩가루 있죠. 예, 그걸로 사가지고 하면은 예, 이렇게 같은 콩이니까 더 영양가를 보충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온 가족이 이렇게 이제 더울 때 지치고 할 때 영양 보충으로는 이 콩국수가 최고인데, 여기다가 이제 우무가사리, 우무 응고시킨 걸 시장에 팔거든요. 그걸 우리 철로 된 소쿠리 있잖아요. 거기다가 싹 눌리면은 가늘게 나와요. 칼로 안 썰이도. 그걸 해가지고 우무가사리 콩국을 만들어 드셔도 되고, 이제 애들은 이제 콩국을 싫어하니까 예, 좀 단맛이 나게 설탕을 조금 넣어가지고 애들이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잘 먹습니다. 콩은 이제 갈아서 냉장고에 넣어 놓고 이제 국수를 삶아야 되거든요. 예, 물을 일 리터를 부어주시고 예, 중면 백사십 그램을 해가지고 일 인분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이는 이제 얇게 채 썰어 주세요. 물이 팔팔 끓으면 예, 중면 예, 백사십 그램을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끓어오르면 물을 예, 반컵 정도를 부어주시고, 예, 또 이렇게 또 끓, 부르르 끓어오르죠. 그러면 또 반컵을 더 넣어주세요. 그래서 거품을 예, 없애고 이제 한 번만 더 끓어오르면 예, 면은 다 삶아집니다. 네, 이렇게 오르면 물을 한 번 더 넣어주세요. 그리고 화력에 따라서 이제 이게 다 다르거든요. 꼭 물을 세 번 정도 붓는다고 국수가 다 익는 게 아니고, 이걸 이제 모를 때는 이 국수를 하나 건져 갖고 물에, 찬물에 담가 보면 예, 이렇게 투명해요. 투명하면 다 익은 거예요. 조금 지금 덜 됐거든요. 이 끓어오르면 이제 바로 이제 불 끄면 되겠어요. 전분이 빠지도록 예, 찬물에 예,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물기를 꼭 짜주시고, 보통 가정집에서는 그냥 이렇게 그릇에 담아가 드시면 되는데, 이제 업소에서 판매를 하시거나 이럴 때는 이걸 사리를 지어야 돼요. 이렇게 잡고 이걸 손으로 감아요. 감아가지고 이렇게 빼내가지고 예, 공처럼 이렇게 만들어야 돼. 이렇게. 이래야 그 콩물에서 둥둥 뜨지가 않고 예, 깔끔하게 공처럼 되거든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아까 콩 갈은 거 있죠? 그걸 조금 뻑뻑하게, 왜냐면 여기 지금 얼음을 넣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고 오이 올려주시고, 그리고 검은 깨. 예, 이제 콩물이 좀 뻑뻑하게 했을 때는 얼음을 좀 많이 넣어도 괜찮은데, 콩물이 무를 때는 얼음을 많이 넣어버리면 농도도 묽고 예, 맛이 없어요. 지금 좀 뻑뻑하니까 얼음을 제가 몇 개를 넣었거든요. 소금은 이제 식성대로 예, 넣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름철 가족 건강식 콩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합니다.